치매 이렇게만 해도 80% 예방됩니다. 하루하루가 약이 됩니다. 얼마 전 제게 이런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80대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는 딸입니다. 요즘 들어 어머니가 자꾸 약속도 잊고 식사하신 것도 기억을 못하세요. 처음엔 화도 났지만 지금은 괜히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어머니와 좀 더 따뜻하게 지내고 또 치매를 막을 수 있을까요? 이 글을 읽고 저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또 다른 사연도 있었습니다. 저는 76세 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아버지가 자꾸 집 주소를 헷갈리시고 평소 잘하던 일들도 어려워하세요. 어느 날은 식사를 두 번 하셨다는 걸 잊고 다시 밥을 차려달라고 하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처음엔 저도 짜증이 났지만 지금은 아버지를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최근엔 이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원래 손재주가 좋고 꼼꼼한 분이셨는데요. 어느 날부터는 반찬간을 전혀 못 맞추시고 심지어는 밥을 하는 걸 깜빡하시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가장 충격이었던 건 40년 넘게 함께 사신 아버지를 잠시 못 알아보셨을 때였어요. 그 순간 우리 가족 모두가 눈물을 쏟았죠. 이처럼 가까운 가족이 점점 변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과 어르신과 더 따뜻하게 소통하는 방법까지 함께 나눠드리려 합니다. 먼저 본격적인 내용 시작 전에 시니어 힐링 연구소에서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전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1. 몸을 움직이면 뇌가 더 건강해져요. 운동의 힘. 치매 예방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습관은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특히 걷기 운동은 어르신들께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하루 30분씩 걷기만 해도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일주일에 3번 걷는 것만으로도 치매 발생률이 약 30% 낮아지고 매일 꾸준히 걷는 경우 최대 70%까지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죠. 서울에 사는 78세 김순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30분씩 아파트 단지를 산책하십니다. 걷고 나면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이 참 좋아져요. 이 한마디에서 건강의 비결이 느껴지죠. 춤추기, 가벼운 체조, 라디오 들으며 스트레칭하기도 좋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기분도 좋아지고 뇌 역시 자극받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김진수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나빠지는 병이 아닙니다.
뇌 속 신경세포가 점차 손상되면서 일상 기능 자체가 무너지는 병이죠. 하지만 다행히도 뇌는 운동이라는 자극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하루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뇌혈류가 활발해지고 특히 해마 기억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역할을 하는 부위의 기능이 보호됩니다. 해마는 치매 초기부터 가장 먼저 손상되는 부분인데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이 부위의 부피 감소를 늦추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뇌세포 간 연결을 강화시키고 새로운 혈관 생성을 도와 뇌 자체의 회복력을 높여주는 매우 강력한 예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병원 진료보다 먼저 걷기 운동을 권할 때도 많습니다. 2. 머리를 쓰면 뇌가 젊어져요. 두뇌 활동. 두 번째는 두뇌 활동입니다. 즉, 머리를 꾸준히 쓰는 습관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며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거나 퍼즐 맞추기나 가벼운 뇌놀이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뇌가 익숙하지 않은 활동을 경험하며 활발히 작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을 배우는 어르신도 많습니다. 사진 찍기, 문자 보내기, 유튜브 보기 등 새롭게 배우는 과정 자체가 뇌를 자극하는 훌륭한 활동이 됩니다. 고양시에 사는 82세 박재근 어르신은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보는 법을 배우고 계십니다. 처음엔 어렵더니 요새 뉴스도 보고 음악도 찾아 듣고 세상이 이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어요. 대한치매학회의 정은지 교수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우리 뇌는 나이가 들어도 끊임없이 변하고 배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세포들이 새로운 연결을 만들게 되는데 이것이 곧 뇌의 회복 탄력성입니다. 실제로 치매 예방 연구에 따르면 중년 이후에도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지적 활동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외부 자극이 풍부해질수록 뇌는 더 활발하게 작동하고 기억력이나 집중력도 오래 유지됩니다. 3. 사람과 자주 만나세요. 따뜻한 대화의 힘. 사람과의 관계, 특히 대화는 치매 예방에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 뇌가 자연스럽게 정보를 듣고 이해하고 말로 표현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는 뇌의 다양한 부위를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훌륭한 뇌 운동이죠. 친구가 많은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훨씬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가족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위험이 줄고 매일 대화하는 사람은 예방 효과가 무려 40%까지 올라간다고 하죠. 인천의 75세 정영자 어르신은 매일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십니다. 같이 웃고 나면 마음도 뇌도 가벼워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윤아 선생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활동은 단순한 말놀이가 아닙니다. 말하는 동안 전두엽과 측두엽이 활성화되며 이는 치매와 관련 깊은 뇌 영역입니다.
특히 고립된 생활을 하는 어르신일수록 대화 자극이 절실하며 정기적인 대화는 우울증과 무기력함도 막을 수 있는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4. 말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치매 어르신과의 따뜻한 소통법. 이미 치매를 앓고 계신 어르신과의 소통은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핵심은 공감과 감정입니다. 기억을 자꾸 확인하거나 지적하기보다는 현재 어르신의 기분과 감정에 집중하는 대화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기억 안 나세요? 보다는 엄마, 오늘 병원 가는 날이에요. 함께 가요. 라는 식의 따뜻한 말이 좋습니다. 또한 목소리는 귀 가까이에서 낮고 또렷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고 질문은 예 아니오나 선택형으로 간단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인정신의학회 김성우 교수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치매 어르신에게는 정확한 정보보다 감정적인 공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르신이 과거의 일을 현재처럼 말씀하시더라도 아, 그러셨군요 라고 공감하는 것이 혼란을 줄이고 오히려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태도와 반응이 치료의 일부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5. 소소한 즐거움이 뇌를 지킵니다. 일상 속 치매 예방. 마지막으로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활동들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화 관람, 전시회 방문 같은 문화생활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정서적인 만족도도 높여줍니다. 또한 설거지, 청소, 화초 가꾸기, 뜨개질처럼 손을 쓰고 몸을 움직이는 활동도 뇌를 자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봉사활동이나 손주 돌보기처럼 사회적 의미가 있는 활동도 정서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가정의학과 이현아 전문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르신이 좋아하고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도파민 같은 보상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해마와 전두엽이 활성화돼 기억력과 판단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하루하루를 즐겁고 의미 있게 보내는 것 그 자체가 최고의 치매 예방법입니다. 혼자 계시지 말고 함께 걷고 이야기하고 웃으세요. 그 소소한 일상들이 여러분의 뇌를 가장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 중 당장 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치매 예방 습관을 함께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 있는 시니어 힐링연구소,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